오늘은 스나만 하고 다음에 이거 두 개 사가지고 라플 딱 해도 되겠다. 와, 근본이다. 와, 씨. 개말린다 벌써. 뭐로 바꿀까 망치야? 근본 넷마블 이걸로 바꿀까? 근본 넷마블? 뭐로 할까 근데? 추천해주세요. 와, 야, 에프티 다 저거 졸라 개오랜만이다 스나. 와, 고태팔. <laughs> 저 사람 나이 좀 있다. 저 사람 딱 보니까 나이 좀 있어. 뭐로 할까? 넷마블 스나이퍼. 넷마블 스나이퍼로 가자. 어차피 나 스나밖에 안 할 거니까. 어? 씨, 있어? 아, 스나이퍼 영어 어떻게 쳐? 이건 어때? 아, 옛날에는 영어랑 같이 쓰는 게 그렇게 간지가 났거든? 인정 얘들아? 이거, 이걸로 가자. 오케이, 이걸로 가자. 아, 솔직히 형들 이거 점 찍어주는 거 인정해줘. 이거 점 찍는 거 인정해줘야 돼 얘들아. 맞잖아 근데. 아, 솔직하게 얘들아. 아, 너네들 어렸을 때 다 찍었을 거 아니야. 좋은데? 야, 여기 씨 코딱지 누가 붙여놨는데? 누가 보면 표정 졸라 잘해 보이지. 하지만 나는 점은 찍었다는 점, 이 자식이. 아니, 아, 내가 오늘 총을 못 쓰는 거야 뭐야 씨. 개 같네 진짜.
세상을 저
야, 이거, 야, 잠시만 얘들아. 야, 야, 이거 이거 잘해야지 이게 우리 컨텐츠가 성공하는 건데 이거 못하면은 이거 못하면은 컨텐츠 파괴되는데? 와, 이거, 아, 이거 지금 총 상태가 넷마블이랑 많이 달라갖고, 아, 이거 좀 재미보다는 실력으로 내가 좀 집중하면서 해야 되겠는데? 아, 이거 빡세겠는데? 아, 근데 이런 깐지가 없잖아, 이 클래식이라.
아, 씨발, 야, 저기.
아니 뭐야! 칼, 칼, 내리막 칼! 아이씨 뭐야! 클래식 형 맨디포 좀, 맨디포 좀, 맨디포 좀, 아, 맨디포 좀.
아,
아, 나 다음에 개보해줄게. 사랑해.
알았어, 알았어.
없는데? 아니 뭐야?
얘네 B가 존나 많아.
없어?
어, 안 보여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폭 하나 갈게.
야, 피 패스, 패스, 패스.
아 뭐야? 아니, 아 방풀 아니야? 아니 뭐야? 아니 올 게임 이렇게 하시나?
아니야, 형, 형, 저기 인지도 조금 더 올려야 돼서 방풀 아닐 거야.
아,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. 근데 말 졸라 서운하게 하네.
아, 미안해, 미안.
괜찮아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씨.
나머지 모르겠어.
아씨. 아씨.
미션
이게 배치라서 여러분들 아시죠? 뭘 없더라도 배치라서 조금만 부탁드릴게요. 배치라서 예 조금만. 음... 아 이제 시작. 괜찮아, 이제 시작이야. 이제 제대로 하자. 이제 끝났어. 어 이제 시작이잖아. 괜찮아 괜찮아. 근데 여러분들 졸라 어려운데요? 이만 에스피 이 아이디에 지금 태워서 이거 접을 수도 없고 어떡하냐? 나는 솔직하게 말해서 재미도 말고 좀 실력적으로 하고 싶었는데 왜 또 나 강대냐? 아이씨, 나 왜 또 강대? 나 분명히 나는 나 빡게임 해갖고 좀 멋있는 모습 보여줄라 했는데 아씨.
오꼴딱 운이는 골드가 딱이야.
미션 실패. 미션
혀반샷우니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하, 내 잘못이야. 내 잘못이야. 아, 팀원 탓하지 마. 이제 하면 돼. 괜찮아. 괜찮아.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. 괜찮아. 괜찮아 얘들아. 괜찮아. 지금부터 하면 돼. 지금부터 지금부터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 근데 내가 A, A, A 그냥 내가 패야겠다. 창패스 한 거 같냐 왜? 와, 나 씨 깜짝아. 하나 더 있어? 서프라이즈가 두 명이야? 서프라이즈가 두 명이었네. 어, 와우, 최고 최고. 따봉 따봉. 어, 좋아 좋아. 음, 생각했어야 돼. 오케이, 하나씩 배워가는 거야. 공... 형 설대야. 하나 설대인데? 아, 씨. 아유, 초, 야, 쟤 초보 이하놈 졸라 잘하는데? 아, 나 쫄지 마. 나 쫄지 마. 그냥 네 하고 싶은 거야. 네 하고 싶은 거야. 너가 흉맨이야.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 이미 재미 다 줬어. 인정? 이제 실력 보여주면 되는 거야.
아니 아니 센전 저 사람 왜 이렇게 잘함?
혀반샷 구경수님.
야, 한 땀이 부캐 아니면 핵인데? 아니 이 골드라는 곳은 어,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. 아니 고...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스나도 해도 저는 솔직히 쉽거든요. 예, 저는 스나도 해도 쉬워요. 솔직히 골드에서 뭐 백판에 레전드 찍기 쉬워요. 쉬운데 아 여러분들이 조금 뭐 에이케이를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 그래갖고 예, 에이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 말하지 그랬어. 어? 아 나는 그런 것도 모르고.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하지만 저는 스나가 쉽습니다. 예, 근데 여러분들 라플을 너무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스나 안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 스나도 벽 느낀 건 아닌데 만약에 라플 들어서 벽을 느끼잖아요? 그럼 저는 이 컨텐츠 바로 파괴하겠습니다. 그냥 오늘 하루 이만 원 에스피, 이만 원 정도 <laughs> 에스피 써가지고 컨텐츠 마무리했다고 생각할게요. 예. 다시 한 번 더 얘기하면 전 스나가 쉬워. 확실히 근데 느끼는 게 있다. 확실히 나 같은 경우에는 우선 실력으로 이제 인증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즐게만 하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재밌어 하시네. 어, 실력이 검증이 돼서. 음, 하나. 음. 너네 쉬면 다 괜찮아, 괜찮아. 뭐야? 아니 알테파고가 두 명이 죽어있는데? 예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이 정도면 그냥 내가 쓰레기였던 것 같은데? 아,
손이 왜 이렇게 떨리지?
걸어서 심해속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저 이제 올라갈 거예요. 무슨 소리 하세요, 다들? 어머머?
자, 수류탄이 날아갑니다.
아니 뭐지? 어, 나 진짜 나, 나 집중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안 돼, 내가 진짜 내가 진짜 그런다고?
정답 투척.
어, 어, 너 뒤졌어. 너 원스한테 너 혼자 거기 있는 거지? 형이 간다. 딱 기다려, 너. 너 그럼 뻔한데 이거 약간? 아, 나 여기 너무 잠깐만.
리벤지 샷. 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왔다. 여기서 멋있는 장면 보여주자.
수류탄이 날아갑니다.
이거 완해야 돼. 이거 이거 하다가 나 진짜 나 아... 아... 아, 진짜. 아, 벽 느껴진다, 진짜로.
I'm protective. My adrenaline spikes when I'm threatened. And if you stay in my way, I'm aggressive. Cause when there's no exit, I'll kill when I'm desperate.